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이적 시장에서 계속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고, 이번에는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 문제가 약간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었죠. 토트넘 핫스퍼는 그동안 계속해서 따라다녔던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가 바르셀로나로 이적하게 됨에 따라 많은 토트넘 팬들이 크게 실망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바르셀로나 행이 결정된 지 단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루이스 디아즈 선수의 리버풀 행이 사실상 결정이 되면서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이번 이적시장 후반기에 영입을 노렸던 선수들 중 양대 산맥을 모조리 놓쳐버리게 되는, 이제는 정말로 영입 자체가 힘들 수도 있겠다는 불안감이 생기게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적시장은 이제 삼 일 남았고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다시 누군가를 영입하기 위해서 급히 연락을 취해 데드라인 전까지 이적 작업을 완료해야만 하는데, 한 달 동안 아무도 영입하지 못한 토트넘 핫스퍼가 삼 일 만에 이러한 작업을 끝내기에는 엄청난 오버페이를 하지 않는 이상 아무리 봐도 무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토트넘 핫스퍼가 이렇게까지 영입에 있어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이유는 팀 내 최고 수준의 주급자인 탕기 은돔벨레의 판매가 늦어지는 부분이 토트넘 핫스퍼의 영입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 현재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임대 이적이 확실시되고 있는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이적 작업에 대한 문제가 있음이 전해졌습니다. 지난주 알엠씨 스포르트의 일 티어 기자 로익 탄지에 의하면 협상 과정에서 런던 구단인 토트넘이 확고히 지키고 있는 한 지점이 있다. 영국팀은 파리 생제르맹이 탕기 은돔벨레의 연봉을 전액 지불하기를 원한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탕기 은돔벨레를 보내는 과정에서 모든 주급 부담을 파리 생제르맹에게 떠안게 만들려는 의지를 갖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사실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탕기 은돔벨레 선수는 고액 주급에 비해서 실력적인 부분, 멘탈적인 부분, 프로정신 등등 모든 면에서 가성비가 더럽게 안 나오는 쓸데없이 비싼 거품 선수에 불과하고, 그로 인해 그동안 에이에스 로마, 유벤투스 등 재정 상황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한 구단들로부터 역제의를 거절당하는 등 토트넘으로서는 탕기 은돔벨레 선수를 판매하는 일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에게 은돔벨레를 제발 데려가달라고 빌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에서 굳이 또 이렇게 이득을 챙기기 위한 무리한 오퍼를 넣어야만 하는지 정말 의문이 드는데, 프랑스의 레키프 그리고 유로스포르트에서는 현재 탕기 은돔벨레의 파리 생제르맹행에 대해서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레오나르도는 이번 겨울에 목표가 있었다. 파리 생제르맹의 스포르팅 디렉터는 유월 삼십일에 이억 유로로 추정되는 손실을 고려하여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사이의 매출을 회복할 것으로 기대함으로써 파리 생제르맹의 금고를 구제하기를 원했다. 그동안 마요르카로 간 세르히오 리코, 레알 소시에다드로 간 하피냐 등 모든 이적이 임대로 이루어졌다. 거론된 다른 선수들 이카르디, 디알로, 파레데스, 드락슬러 등은 모두 현지에 있다. 그리고 일월 삼십일일 데드라인이 다가오고 있다. 레오나르도 풋볼 디렉터 임기가 내년 여름까지 연기된다면 겨울 이적 시장 종료 시점에 파리 생제르맹에 영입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탕기 은돔벨레도 영입하면 안된다.
레키프에 따르면 주급 이십만 유로의 임금이 그의 불안한 심리 상태만큼이나 큰 문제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다른 곳에 우선권이 있다. 실제로 토트넘 핫스퍼 중앙 미드필더의 프로필이 폴 포그바의 프로필과 너무 닮았다고 일간지는 설명한다. 폴 포그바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의 파리의 진짜 목표다 라면서 탕기 은돔벨레를 영입하면 안 된다고까지 표현을 할 만큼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주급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파리 생제르맹이 카타르발 거대 부호를 거느린 유럽에서 가장 부유한 구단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 팀이기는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 구단이라 할지라도 탕기 은돔벨레에 대한 주급은 당연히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애초에 은돔벨레 선수를 영입할 때 계약 기간과 주급을 제대로 좀 설정을 하지 않았어야 했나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